혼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Grammar Stage Plus 2의 가이드 영상을 맡고 있는 저는 홍공쌤입니다. 오늘 유닛 10 되겠고요. I will be an artist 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만약 얘가 없었다면, 그렇죠? 요거는 am이 됐었겠죠. am. I하고 am이 어울리니까. 그래서 나는 뭐죠? An artist, 예술가이다. 이렇게 되는 건데 이 will 붙으면서 달라지는 거죠. 예술가가 될 것이다, 될 거야 란 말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덩어리를 이루게 되는데요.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통 이제 네, 미래라고도 보통 하죠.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will 활용해서 어떤 의미를 만들 수 있는지, 나아가서 will하고 또 이렇게 짝꿍인 것이 be going to라는 것이 또 있다라는 거. 이 두 개의 기본적으로 우리 친구들은 의미를 알아야 되는 거고, 동시에 요거의 어떤 차이점, 약간의 또 차이가 있다는 것도 우리 학생들이, 아이들이 알아야 됩니다. 자, 일단 will부터 한번 먼저 들어가면 will 같은 경우에는 그쵸, 말 그대로 predictions, 어떤 예측, 이럴 거야, 이럴 것이다 라는 예측할 때도 쓰고, 혹은 이제 will 같은 경우는 이제 의지가 딱 들어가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의지가 들어가 있는데 그게 이제 immediate decisions니까 어떤 즉각적인 어떤 결정들. 그래서 이게 뭔가 계획됐다기보다는 나 이거 할 거야, 꼭 할 거야 라고 이제 약간 즉각적인 결정할 때도 이렇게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어떤 예측 혹은 즉각적인 결정들, 계획되지 않은 것들, 이런 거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 전화가 올 때도 I'll get the phone 하면 뭐 전화가 올지 안 올지는 몰랐지만 어쨌든 전화가 울리니까 내가 받을게! <laughs> 이렇게 즉각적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럼 볼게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렇죠, 우리가 안 일한다처럼 이렇게 양념은 그렇죠, 앞에서, 동사 앞에서 이렇게 쓰이고 동사의 원형을 쓴다라는 거. 그래서 어순 정리가 됐죠? 하나의 덩어리로 생각하게 하면 됩니다. 나는 일할 거다. 너는 일할 거다. 이런 식으로. 부정은 당연히 안 일한다 요 구조죠. 그죠? 그렇게 해서 will하고 not 요 순서로 되겠고, 우리 학생들은 요걸 발음을 많이 어려워합니다. Won't, won't. 사실 이제 가르치는 입장에서도 사실 쉬운 발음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친구들은 잘 해야 되니까 이게 영상 같은 거 있잖아요. 혹은 이제 원어민 발음 반드시 이렇게 입술 모양 같은 걸 이제 보여주면서 직접 우리 학생들, 친구들이 이 발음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가이드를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Won't. 네, 그래서 won't work. 그래서 나는 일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주어하고 will 같은 경우에는 이게 축약을 할 수 있다. 네, 이게 모양이 조금 많이 줄었지만 보면 will에 ll 남아있기 때문에 모양은 이제 아는 데는 어려움이 없고요. 자, 질문은 그렇죠? 이 will 자체가 조동사로 이제 그냥 앞에 나가면 됩니다. 이렇게 자리가 바뀌면 되고요. 이게 어떤 주어가 3인칭 단수라고 해도 요 뒤에 뭐 s 붙고 이런 거는 없다. 네, 그래서 그냥 will만 앞에 나가면 되니까 되게 심플하고요. 긍정일 때 yes, 부정일 때 no, 그리고 이제 will, 부정일 때는 won't. 네, 발음 won't. 그래서 사실 여기서는 어려운 게 거의 없습니다. 자, 이게 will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또 예측을 하거나 즉각적인 결정이었는데 be going to도 사실 우리말로 하면 뭐뭐 할 것이다 라는 거거든요. 할 것이다. 자, 이거는 arrangements니까 어떤 것이 이게 미리 이제 주선이 돼 있다든지 준비를 하는 거죠. 계획이라든지 이런 예측입니다. 그래서 할 거긴 할 건데 뭔가 좀 계획되고 약간 주선이 돼 있고 준비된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네, 계획된 뭐뭐 할 것이다. 개념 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I am going to play outside. 그래서 아마 친구랑 몇 시에 만나서 놀자 약속이 됐었겠죠? 그런 상황에서 나 밖에 나가서 놀 거야 라고 할 때 be going to를 쓰는 거죠. 그래서 이게 be동사는 그렇죠? 주어에 맞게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라는 것이 첫 번째 어떤 형태 포인트가 되는 거고요. 뉘앙스 분명히 차이가 있다라는 거. 부정은 당연히 이제 be동사 뒤쪽에다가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부정하는 형태가 똑같습니다. 축약 형태 있고요. 질문 같은 경우도 역시나 be동사가 앞으로 그냥 슉 나가면 되니까 쉽고 답도 yes, no로 하고요. 주어에 맞춰서 be동사를 그리고 여기서도 not을 붙인 형태를 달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 will하고 be going to 둘 다 사실 한국 의미는 뭐뭐 할 것이다인데 그쵸? 기본적으로 요 같은 경우는 예측이라든지 즉각적인 결정을 나타내고요. 축약 있고 부정, 발음 주의하도록 이렇게 언지를 줘야 되는 거고 자, 그다음에 의문할 때도 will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 되고 자, be going to 동사 원형 요거죠. 부정, 의문, 규칙 이런 것들 동일하게 적용되니까 어렵지 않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두 개 차이를 잘 이제 구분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유닛 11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홍고 후차!